자, 수특. 수학2 수특 1장의 level 2의 5번 문제. 5번 문제 좋죠. 그리고 5번 문제는 사실 평가원 기출문제 중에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있거든. 있으니까 혹시 기출문제집을 갖고 있는 친구는 찾아서 한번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일단 5번 문제는 다항함수 fx, gx라고 돼 있어. 당연히 얘들아 둘 다 연속일 거고 미분 가능할 거야. 그 다음 복잡해 보이는 극한을 계산하라고 돼 있거든요. 자, x가 0으로 갈 때 x의 제곱 fx 더하기 gx, 그 다음에 분자는 2x의 제곱인가? 오케이. 밑에가 세제곱이네. 밑에가 세제곱이었고요. 위에는 2x의 제곱 fx 마이너스 gx. 자, 이거의 극한값을 계산해 줄래? 라고 되어 있고 조건 가하고 나가 있는데 일단 극한이 나왔으니까 꼴 파악을 할 거란 말이죠. 꼴 파악을 하기 위해서 x에다 0을 한번 살짝 넣어볼까? 살짝 넣으면 0 넣으면 사라지고 0 넣으면 사라지고 그럼 밑에 누구 남어? g0 위에는 마이너스 g0. 자, 이러면 깔끔하게 이거 약분되는 거 아니야? 약분되면 마이너스 1. 그런데 안타깝게 얘들아 보기 중에 마이너스 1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뭐가 문제지라고 했을 때 우리가 꼴 파악을 하기 위해서 0을 대입하고 약분을 했어. 약분을 했다는 건 G0이 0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고서 그냥 약분을 하신 거죠. 근데 얘들아 약분했더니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답이 나왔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이 아닌 거야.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얘가 G0으로 약분할 수 없는 형태이구나. 바꾸어 말하면 0분의 0꼴이겠구나 라는 걸 본능적으로 탁 알아내셔야 돼. 이게 평가원에서 기출문제로 이미 나왔던 유형이야. 극한을 계산할 때 그 미묘한 영인자 사이의 미묘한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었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아, 진짜? 네. 그러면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이제 밑에 복잡한 조건들이 막 주어져 있는데 조건 중에서 일단 나를 먼저 본다면 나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을 줬어. Fx. 자, 보자. 요 값이 얼마라고 돼 있냐면 2라고 돼 있어. 그런데 fx는 다항함수거든. 다항함수니까 연속함수야. 연속함수면 0에서의 극한값과 0에서의 함수값이 같아. 따라서 일단 나 조건에서 우리한테 알려준 건 뭐냐면 f0이 얼마다? 2다. 이걸 우리한테 알려준 거야. 오케이.
자, 이 조건을 우리한테 알려줬고, 그 다음 가조건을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등식이 주어져 있네. 항등식이 주어져 있고요. 자, x 곱하기 fx를 제곱하라고 돼 있어. X의 제곱 곱하기 fx의 제곱, 그냥 이렇게 쓸게요. 마이너스 fxgx, 그 다음에 더하기 gx 빼기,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x제곱은 0. 자, 이게 항등식이야. 그럼 항등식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은 수치대입법. 적당한 값을 아무 값이나 대입할 수 있겠구나. 적당한 값을 아무 값이나 내가 대입할 수 있겠구나. 대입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일단 혹시 해서 에다 0을 한번 넣어볼까? 혹시 해서 에다 0을 한번 넣어볼게. 0을 넣게 되면 0 대입하는 순간 얘는 사라져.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얘도 사라져. 그럼 얘들아 0, 0, 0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F0, F0이 2라는 걸 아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G0 더하기 0 대입하면 G0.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G0. 그런데 그 값이 얼마가 되어야 한다? 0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 얘들아 우리는 뭐를 알아냈어? G0이 얼마였구나. 0이었구나 라는 걸 알아낸 거지. 아, 그래서 우리가 아까 약분을 할 수 없는 거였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버린 거야. 자, 요거 알아냈고요. 그 다음 항등식. 늘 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하지만 1학년 때는 가벼워 보이는 항등식이 미분과 적분을 배우면서부터는 이게 만만치 않은 식이다라는 걸 이제 느끼시잖아요. 느끼고 있고, 자, 내가 지금 저 분자를 봤을 때 일단 가장 큰 딜레마는 뭐냐면 함수의 종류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 뭐 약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가 시도할 수 없는 구조란 말이지. 그런데 관계식을 하나 줬어. 관계식을 줬고 어떤 복잡한 식이 주어져 있을 때 특히나 수투에서 다항함수란 말이 있으니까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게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 한번 시도해 볼까? 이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오르셨다면 네, 이 문제를 풀어내셨을 거고요. 그 생각이 만약 머릿속에서 아직 안 떠올랐다면 조금 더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뜻인 것 같아. 그러면 자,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 볼게. X의 제곱이 있고 x의 제곱이 있으니까 x의 제곱으로 묶는 게 좀 깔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오케이, 좋아. 그럼 x의 제곱으로 묶을 거야. X의 제곱으로 묶었어. 그러면 fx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합차 공식 쓰면 다시 또 이렇게 우리가 묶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이해 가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얘하고 얘, 이 두 개는 얘들아 뭐로 묶을 수 있냐면 gx로 묶을 수 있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gx로 묶을까? 마이너스 gx로 묶으면 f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를 시도할 수 있어. 그러면 양쪽에 공통이 나오는 것 같은데 누가 공통이야? fx-1이 공통이거든. 얘로 묶어줄게. 묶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얘로 묶어버리게 되면 앞쪽에는 얘가 나오네. 자, 뭐 인수분해를 해야지라는 생각이 어렵지 인수분해를 시도하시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두 덩어리를 곱해서 0이니까 앞쪽이 0이거나 뒤쪽이 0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앞쪽이 0인가? 앞쪽이 0이라는 건 fx가 1이라고 하는 상수함수란 뜻이거든. 늘 함수값이 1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모순이지. 왜 모순이냐면 0 대입해도 1 나와야 되는데 0 대입하면 얼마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 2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얘는 일단 탈락이야. 그러면 결국 뒤에 있는 식이 0이 돼야 되고, 아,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원했던 모양이 나오는 거지. gx를 얘로 바꿔치기 할 수 있구나. 빼서 0이라는 건 앞쪽과 뒤쪽이 서로 같다는 뜻이니까 gx를 우리가 뭐라고 바꿔치기 할 수 있겠다. 아, gx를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겠구나. 그럼 이제 다 푸신 건데 들고 와서 gx 자리에 gx 자리에다 대입하면 아하, 이제 전부 다 fx에 대한 이야기로 통일시킬 수 있겠구나. 그러면 주어진 식은 자, 대입해 볼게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분모는요 x의 세제곱 fx 더하기 gx 대신에 얘를 다시 분자는 x의 제곱 fx 빼기 gx 또 얘를. 자, 이렇게 될 거고요. 모양을 정리한 이유는 뭐야? 극한에서 당연히 얘들아 0인자를 일단 제거하자 이런 뜻이니까 0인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x가 0으로 가니까 얘들아 x의 제곱까지는 우리가 약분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x의 세제곱이었는데 지우고 나면 얘들아 x가 하나 남겠죠. 이 상태에서 얘들아 0 대입하시게 되면 얘는 사라질 거고요. 0 대입하면 어떻게 돼?
F0 더하기 1 이렇게 식이 될 것 같고요. 맞지 얘들아? 그 다음에 위에는요? 위에는 어떻게 되는 거지? 0 대입하게 돼. 여기 뭐야? 2F0이 뭐였어? 2F0, 2F0, 2F0 써볼까? 자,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얘들아 마이너스 F0, 마이너스 1. 자, 식의 모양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F0이 얘들아 2라고 되어 있으니까 2를 대입하면 분모는 얼마가 되고요? 3이 될 거고요. 두 개에서 하나 뺐으니까 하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게 2였거든? 그런데 1을 빼니까 얼마가 되겠어? 1이 되겠죠. 맞아 얘들아? 이렇게 해서 극한값은 3분의 1이다 라고 정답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레벨 2에서 5번 문제는 학교 내신이나 수능을 대비할 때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사실 굉장히 좋은 문제고 기출문제를 변형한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문제니까 잘 정리했으면 좋겠어. 알겠죠?